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악령쿤입니다. AFK 새로운 여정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은 여러분 다음에 나올 캐릭터 중에 하나로 예상되는 튜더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튜더는 와일더스의 귀한 캐릭터, 와일더스의 탱커가 마땅한 캐릭터가 별로 없었는데 귀한 캐릭터인 탱커로 되어 있고 물리 공격이에요. 지금 보시면은 다른 스킬들은 열려있지 않은데 전투라는 양상을 보면은 이 캐릭터 주변에 있는 여기 빨강색 표시가 되어 있죠. 이 주변에 있는 캐릭터들을 버프를 주는 게 있어요. 보니까 보호막도 걸어주고 그리고 적에게는 디버프로 치명타 내성이 감소하게 해줘서 아군들의 뒤에 있는 딜러들의 공격이 치명타로 잘 들어가게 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와일더스의 샤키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주변 아군 영웅들에게 급속을 올려주고 생명력 흡수도 올려주면서 게다가 보호막까지도 걸어주는 게 바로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보이는데, 요거를 전투하는 양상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군에 있는 것도 인듀어하고 조아가 있기 때문에 이 캐릭터들에 대한 패턴들도 같이 보실 수 있는데, 지금 보시면 옆에 보호막 해주고 옆에 급속 버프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치명타 내성 감소시켜주는 거 보이고 쉴드까지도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 쉴드가 뒤에 있는 아군들 때문에 들어오는 건지 아니면 앞에 있는 요 탱커 때문에 들어오는 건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요 주변에 생명력 흡수 공격력 증가 버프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보호막, 스스로 보호막 걸죠? 이렇게 보호막 거는 것들이 확인이 가능해요. 그리고 치명타 내성 감소해주는 것도 걸리기 때문에 요런 생명력 흡수랑 공격력 증가도 걸려져 있고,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샤키르보다 조금 더 좋은 탱커 같아 보입니다. 그래서 피브이피적인 요소로 사용될 때도 앞에서 단단하게 버텨주는 캐릭터가 좀 애매해서 계속해서 에이론 아니면 울머스만 사용해줬는데, 그게 아니라 앞에서 버텨주는 영웅들까지도 좀 생각해 본다면은 상당히 괜찮은 캐릭터로 사용될 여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물리 딜러들 중에서 앞에서 혼자서 버티기엔 조금 애매해서 다른 곳에 tribe 쪽에 들어가서 싸우는 레미아 같은 캐릭터들이 있었거든요. 이제 그런 캐릭터들이 와일더스 진영만으로도 온전하게 좀 사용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까지 좀 해보면서 실제로 전투하는 모습은 음 요렇게 빼서 이제 이번 전투는 좀 승리를 하는 쪽으로 이어가도록 할게요. 인듀어하고 조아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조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를 설정을 합니다. 그래서 이 포 두 개가 딜을 해줄 수 있는 구조를 띄고 있고요.
검객의 이름.
지금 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서 전투를 하는 걸 보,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는 이제 인듀어랑 저를 볼 건데, 인듀어 같은 경우에는 멀리서 원거리 활을 쏘고 버프를 받아주면서 상대의 약화 효과를 좀 더 강화시키는 뭐 그런 느낌인데 크게 의미는 없어요. 지금 보시면은 조아는 본인도 쏘지만 옆에 있는 포탑들이 딜을 해주는 구조라 이렇게 거리가 멀게 돼서 사정거리를 벗어나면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땡겨서 잡아야 하는 뭐 그런 캐릭터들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계속해서 이 원거리 캐릭터 이쪽에 붙지 못하게 하면서 뭐 포탑들로 딜을 하는 구조라 기존에 있었던 와일더스의 다미안 같은 그런 느낌의 소환수, 소환물 캐릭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새로 나올 조아, 그 다음에 튜더 요 캐릭터에 대한 간단한 전투 스킬 정보를 얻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모든 칼날은 바로 증거.
일단 튜더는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. 와일더스 자체에서 지금 보셨던 것처럼 <laughs> 울마스 말고 마땅히 쓸만한 캐릭이 없었어요, 탱커로서. 그런데 샤키르에 준하는 캐릭터가 와일더스에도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서, 여기에 만약에 우리가 팔라모르 캐릭은 또 상대의 힐을 좀 막아주는 회복 방해 스킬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근접 캐릭이기도 하고 마검사 캐릭이기도 해서 이런 부분들과 물리 딜러로서의 그 와일더스가 어느 정도 조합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좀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새로 나올 캐릭터인 튜더와 조아에 관련된 전투 스킬 영상을 공유함으로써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 저는 악령쿤이었고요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